제가 현금 영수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금 영수증은 소비자 소득공제, 또 자진발급, 사업자 지출비증 세 가지로 이루어졌습니다. 네. 소비자 소득공제는 일반 개인이 물건을 구매하고 영수증을 발급해서 쓰는 거고요.
자진 발급은 네, 사업주집이 일반
영수증을 발행을 하고서요, 세금을 내기 위해서 본인이 신고를 하는 거예요. 예, 굉장히 납세 원칙을 지키는 분이라고 보시면 되죠. 예, 이런 분들이 많아지면은 국가 재정이 튼튼해집니다. 그리고 사업자 지출증이 있죠. 이것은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가 영수증을 요청할 때 쓰는 거예요. 저는 사업자 지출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고객번호를 사업자 번호로 넣어볼게요. 네, 이렇게 치시고요. 네, 판매금액 1,000원 완료. 승인 요청. 네, 영수증이 바로 되죠. 여기서 영수증 출력을 누를 건지 영수증 보내기 누를 건지 선택을 해서 저는 영수증 보내기를 한번 해볼게요. 영수증 보내기를 누르시면요. 네, 나와의 채팅. 네, 저한테 한번 보내겠습니다. 카톡으로. 네, 바로 되죠. 네. 제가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통합 영수증 누르면요. 네, 신용카드하고 또 현금 영수증이 같이 나와요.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이 시간대에 맞춰서 누르시고요. 결제 취소, 확인 버튼을 누르잖아요. 네, 바로 취소가 돼요. 네, 굉장히 <laughs> 편리하죠. 네. 속도도 빠르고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제가 카드 결제도 해봤고요. 또 현금 결제도 해봤고요. 네, 간편 결제, 네이버 결제까지 했습니다.